엄마, 이게 뭐예요?
이게 열무.
근데 아까 열무 만져봤더니 약간 까슬까슬한 게
여기, 여기에서 따가운 기운이 있어서 피부가 약한 사람들은 이거 완전 무장 엄마처럼 표시하고.
이렇게 많이 뽑았는데도 아직 한참 많아.
열무.
이건 어, 어떻게 다 먹어? 언제 다 먹어? 응. 이건 뭐예요?
풀, 밀풀 소스. 여기다 넣어가지고 이제 양념을
우와. 고춧가루는 매운 거 쓴 거예요?
섞었어.
어, 어, 매콤하네, 냄새가.
매운 거 나눠.
이건 좀 빨개 먹어.
양념 얼마나
너무 허해면 안 먹어.
물 더 넣어야 돼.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와, 이모 손놀림 봐. 엄청 전문가다, 전문가. 음,
지금 약간 간이 맞다 해도 짜게 해야 돼.
그럼 살짝 살짝 짜야지만 이게 간이 맞는 거야.
음. 그래. 그럼 소금, 소금 더 넣어?
그럼
그럼 아예, 아예 밀어 넣어야 돼.
음, 맛있다.
안 맛있어?
음.
안 해도 돼? 소금?
우리는 청양이잖아. 고춧가루가 청양.
오, 너무.
할머니, 할머니. <laughs>
아니야 아니야.
소금 팍팍.
아유, 거기 너무 많이 넣지 마세요. <laughs>
간 딱 좋은데? 맛있는데?
지금 딱 좀만 싱거워. 아이, 지금 싱거우면 안 되지.
<laughs> 아, 아빠가 싱거운 걸
이 맛이 들어가면 또
싱거우면 풀냄새가 나.
좋아해서.
한국 거만 따로 놔둬.
아, 이거는 상추 겉절이야? 우와.